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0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2004년에 한 온라인 취업 사이트에서 직장인 회원 1254명을 대상으로 이런 설문을 했습니다. 직장 내에 왕따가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 조사 결과 65%가 직장 내에 왕따가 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왕따가 없다는 대답은 16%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왕따가 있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에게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직장에서 왕따가 됩니까? 라고 물었더니 5위가 소통이 잘 안 되는 사람, 4위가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하는 사람, 3위가 상사에게 늘 아부하는 사람, 2위가 사사건건 다른 사람의 일에 끼어드는 사람. 대망의 1위. 1위는 무엇이었을까? 1위는 잘난 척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과 잘 지내기가 가장 힘이 드십니까? 여러분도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과 잘 지내기가 가장 힘드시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교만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사람만 싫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교만한 사람 싫어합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가까이 하시고 반대로 교만한 사람을 멀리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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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멀리 하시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교만과는 거리가 먼 나 정도면 그래도 겸손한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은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내 안에 정말 이런 교만이 있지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고, 만약 그런 교만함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것을 회개하고 또 그 교만함을 내려놓는 결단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교만한 사람 되지 맙시다. 자, 어느 날 바리새인과 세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두 사람이 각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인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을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 우리는 지금 이 짧은 바리새인의 기도를 통해 그 교만한 사람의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요, 여러분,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겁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은 토색, 불의, 간음하는 죄인들과 같지 않다. 지금 내 옆에서 기도하고 있는 세리와는 나는 다릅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 잘 들어보면요, 지금 세리가 어떤 사람이냐? 토색, 불의, 간음하는 죄인들과 똑같은 사람이다라고 지금 바리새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이 왜 자기 옆에서 멀쩡히 기도하고 있는 세리에 대해서 그런 판단과 정죄를 하는 것일까? 바리새인이 세리를 개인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단지 그 사람의 직업이 세리라는 것을 알고 그 직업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를 악한 죄인이라고 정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당시요, 세리가 사회적으로 인식이 좋은 직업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 직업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였는데 이 세리는 로마의 일종의 이제 세무서 직원이죠. 그래서 동족들에게 세금을 거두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 가운데 탐욕스럽게 같은 동족들에게 로마 제국이 정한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 들이는 악한 세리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근데요, 세리라고 다 나쁜 세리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세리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님이 만난 삭개오.
여러분, 삭개오는 여리고성에 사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 중에 대장. 근데 이 삭개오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지요. 그는 필요 이상의 세금을 거두지 않았고 정직하게 자신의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삭개오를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이 집에 천국이 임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예수님이 선포해 주셨잖아요. 만약 오늘 지금 바리새인과 함께 성전에서 기도하던 세리가 삭개오였다면 이 세리를 향한 바리새인의 정죄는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요, 이처럼 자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가 사는 이 세대가 정말 바리새인의 시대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만큼 다른 사람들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시대 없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요, 하루에도 수많은 뉴스들이 올라오잖아요. 그 뉴스들을 보면서 수십 번, 수백 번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욕합니다. 사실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그냥 뉴스에 나오는 몇 가지 내용만을 가지고 그 사람 천하의 죽일 놈이라고 욕을 하는 거예요. 저는 많은 경우요, 이러한 비난과 정죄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교만에 근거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아침 드라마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여성 집사님들은 아침 드라마 그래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가끔 좋은 드라마 있는데요. 대부분의 아침 드라마의 내용이 불륜이나 배신 뭐 이런 것을 다룬 막장 드라마입니다. 내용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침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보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제가 물어보니까 드라마 속에 나오는 그 악한 사람들을 비난하고 욕하고 싶어서 그걸 본다는 겁니다. 얼마나 더 나쁜 놈이 나오나 내가 한번 보자. 그리고 나쁜 짓을 하면 할수록 좋아해. 그러면서 막 욕하는 거예요. 그 악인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면서 그 마음의 시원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이 원하는 건 진실이 아닙니다. 이들이 원하는 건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의롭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정의롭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옳다라는 거를 그냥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되어야 내가 상대적으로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요, 그래서 자신에게 어떤 문제나 잘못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리새인은요, 지금 세리는 악인이라고 정죄하잖아요. 그리고 자신은 뭐라 그럽니까? 나는 정기적으로 금식도 하고 하나님께 십일조도 잘 드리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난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대부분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 사이에 부부싸움이 생겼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면 항상 모든 잘못은 배우자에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자신에게 어떠한 잘못이 분명히 드러났을 때도 어떻게 반응하는 건 그 사람이 먼저 나에게 이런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동한 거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행동한 거다라고 자기를 합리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나의 상황과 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막 분노하죠. 화를 내고 배우자에게 막 비난을 하는데 반대로 배우자의 상황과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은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만 중요해요. 이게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연약한 부분이 있고 누구나 나약한 부분이 있고 누구나 부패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이 도둑질을 한 사람을 비난하는 바리새인은 자신이 그런 도둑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물론 그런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지은 사람보다 윤리 도덕적으로 더 나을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은 도둑질이라는 한 영역에만 한정돼서 평가한 것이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도둑질은 하지 않았는데 평소에 주변 이웃들에게 폭언과 폭력을 행사하고 있다면 우리는 과연 그 사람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가? 저는 실제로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전 교회에서 사역했을 때 일입니다. 교회에 아주 친절한 남자 집사님이 계셨어요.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성도분들에게 어찌나 친절하게 대하시든지 성도님들이 모두 그 집사님 보고 야, 예수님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사님에게는 대학생 딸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대학부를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매와 잘 알았는데 그 자매 얼굴이 늘 어두워요. 그래서 내가 집에 무슨 일이냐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저에게 사정을 털어놓는데 자신의 아버지가 밖에서는 너무나 친절한 사람인데 집에만 들어오면 폭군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어머니와 자신을 엄격하게 통제하는데 조금이라도 자신이 말한 것을 어기면 온갖 폭언을 쏟아내고 심지어 폭력까지 행사한다는 거예요. 집에서는 이렇게 폭군인데 교회 가서는 성도들한테 너무나 친절하게 대하는 모습을 볼 때 자신의 마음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이거 너무 이중적인 것 아닌가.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이 집사님 어떠한 사람입니까 도대체? 이 집사님은 자신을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마 이 집사님은요, 자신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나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자신이 몇 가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고 오히려 십일조와 또 헌금 열심히 드렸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삶을 정죄했죠. 근데 이거는요, 십일조를 내라는 말씀을 잘 지켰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 지키지 않은 것이죠. 어긴 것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교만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자신이 잘하고 자신이 잘 지키고 있는 것은 자랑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신이 잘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요, 그냥 지나쳐 버려요. 그거는 상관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에게는 굉장히 엄격한데요, 자신에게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자신에게만 관대한 이러한 태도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에게만 관대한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랬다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을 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세례 요한이 와서 어떤 세례를 줬습니까? 회개의 세례를 줬거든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개의 세례는 누구한테 필요한 거예요? 세리와 같은 죄인들에게나 필요한 것이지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생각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싫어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내면 속에 감추어져 있는 탐욕과 외식과 죄악들을 예수님께서 들춰내시니까, 나는 거룩한 사람이라고 자신하고 있었는데 그 죄악들을 들춰내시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과 같다. 너희의 겉은 하얀 회를 치러서 깨끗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안은 무덤과 같이 썩어 문드러졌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내가 정말 어떠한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내 배우자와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과 나를 한번 비교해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키고 싶은 말씀만 지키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한번 정말 정직하게 한번 지켜보자 라고 조금만 노력해 보면 뭘 깨닫습니까? 내 안에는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된다니까요.
지킬 수가 없어요. 내 안에 그런 선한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 왜 많은 성도님들이 그 오랫동안 성경을 읽으면서도 마음과 삶의 변화가 없는 줄 아십니까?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저 사람 신앙생활을 저렇게 오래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교만하고 오만할 수 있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성경을 읽기만 했지, 성경 말씀을 듣기만 했지, 그 말씀대로 살려고 결단하거나 노력을 안 해봤기 때문이에요. 해봤으면 자신이 얼마나 부패한 존재인지 깨닫게 된다니까요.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할 때 비로소 나의 연약함과 부패함을 깨닫게 되고 마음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찾게 되는 겁니다. 마음이 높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찾지 않아요, 절대. 오늘 말씀을 보면 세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세리는 어떻게 합니까? 감히 제단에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자신의 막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나 너무나 부패한 존재입니다. 너무나 부족한 존재입니다. 너무나 더러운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잖아요. 저는 이런 세리의 모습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진짜 기독교인의 모습이다. 이게 진짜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참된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들은 모두 다 세리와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 어떻게 말하면 감히 두려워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목도한 이사야 선지자, 죄인인 자신이 하나님을 봤으니 난 이제 죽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 어떻게 합니까? 엎드려서 예수님, 죄인인 저를 떠나가 주십시오. 나 감당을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내가 너무나 더러워서. 여러분, 이게 진짜 십자가의 은혜를 안 기독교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달은 사람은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두려워합니다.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낮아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게 진짜 기독교인의 모습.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이렇게 나올 때요, 우리 안에 이런 세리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두려움이 없다면, 그 대신 세상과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비판하고 정죄하고 자신에 대해서는 관대하다면, 아무런 회개가 없다면 우리가 정말 참 기독교인인지 아니면 내가 이 말씀의 바리새인과 같은 자가 아닌지를 여러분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요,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끝나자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18장 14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바리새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지금 세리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똑같이 자리에 앉아서 똑같은 찬양을 부르고 똑같은 말씀을 읽고 듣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받으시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이게요, 성경의 가장 첫 부분부터 분명하게 드러나 있어요. 창세기 4장 보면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이 두 사람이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셔요. 똑같이 제사를 드렸는데 왜일까요? 가인이 교만했기 때문이에요. 가인은 자신의 동생 아벨보다 자신이 훨씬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동생의 제사만을 받으시자 어떻게 반응합니까? 가인이 하나님께 화를 내요. 동생에게도 화를 내고 하나님께도 화를 내요. 하나님의 평가가 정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틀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사람만 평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까지 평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이러한 사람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있어요. 우리한테. 무조건 예배를 참석한다고 해서, 성경 공부를 한다고 해서, 찬양을 한다고 해서, 기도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되는 게 아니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가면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여 세운 예수 탄생 기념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가 세워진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한 1500년 됐어요. 엄청 오래됐죠. 이 교회 크기가 엄청 큽니다. 가보시면. 그런데 교회 크기에 비해서요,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가 매우 작습니다. 문의 높이가 120cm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사진도 혹시 가져왔는데, 제가 문의 크기가 저렇게 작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작지 않았대요. 근데 나중에 완공된 이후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문의 크기가 점점 이렇게 작아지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이 작아진 문을 뭐라고 부르냐면 겸손의 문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문이 너무 작아가지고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성인이란 반드시 이렇게 머리를 숙여가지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너무 작아서. 저도 이전에 성지순례 갈 때 이 문을 한번 지나가 봤습니다. 이 문을 지나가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너무 불편하다. 이 문 지나가기 너무 불편하다. 아, 왜 이 교회 교인들이 지나가기 편하게 문을 좀 이전처럼 크게 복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오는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태도로 나와야 하는지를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놔둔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어떤 왕으로 오셨냐면요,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과 잘 연합할 수 있습니까? 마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은 누구와 누구의 것이냐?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마음이 낮고 겸손한 자들의 것이다. 예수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요, 내가 남보다 더 의롭고 괜찮은 사람이라는 이런 높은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과 같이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여러분 높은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늘 낮은 곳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낮아질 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교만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 쉽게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한다. 두 번째 특징, 자신에게는 아무런 잘못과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한다. 세 번째 특징, 남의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는 엄격하지만 자신에게는 관대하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지 않으십니까? 교만한 마음은요, 인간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가장 큰 장애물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이런 충만한 임재 은혜를 잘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내 자신의 마음이 어떤지를 한번 깊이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혹시 내가 교만한 사람이냐고. 100%입니다. 맞다고 <laughs> 대답할 확률이 100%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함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교만하고 오만한 마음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단단한 교만한 마음이 겸손하고 부드럽게 변해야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수도원에 한 젊은 수도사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 수도사는 밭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그 밭에는 이미 한 늙은 수도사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늙은 수도사가 젊은 수도사에게 물을 좀 가져와서 여기 단단하게 굳은 땅에다가 물을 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젊은 수도사가 물을 가져다가 단단한 땅에 물을 부었는데 이 물이 땅에 흡수되지 않고 흙 주변으로 모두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자 이 늙은 수도사가 옆에 있던 망치를 가져다가 이 단단한 땅의 흙을 깨기 시작합니다. 내리쳐서 다 깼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젊은 수도사에게 물을 가져다가 부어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 물이 땅에 잘 흡수돼서 땅이 점점 부드러워지게 됐어요. 그러자 늙은 수도사가 말을 합니다. 단단한 땅에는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열매를 맺을 수 없네. 우선 땅을 깨고 부수어서 부드러운 땅이 되고 난 후에야 비로소 땅에 씨앗이 심겨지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들의 단단한 교만과 오만이 깨어지고 나서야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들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삶이 자신의 뜻대로 잘 형통하게 풀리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여러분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여러 가지 고난과 문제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요, 지금 부드럽게 만들어 가고 계신 과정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더 겸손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부어지게 되기를 마지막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